이 면역을 짱짱하게 만들어주는 거 육 개월이면 됩니다. 이렇게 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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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부터 이렇게 선이 생겼죠? 이렇게 선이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이런 분들이 이게 장누수, 장누수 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이 이래요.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특징을 뭘 보냐? 여기 딱 나왔네요. 근데 얘가 이렇게 되면서 부채 모양 마냥 쫙 펴져요. 여기가 흉선입니다. 이렇게 부채 모양처럼 이렇게 딱 펴진다 그러면 면역이 없어요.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? 면역을 짱짱하게 만들어줘야 돼요. 이 면역을 짱짱하게 만들어주는 거 육 개월이면 됩니다.